이백십팔 페이지 여러가지 함수의 부정적분 보겠습니다. 자, 요거 잠깐 보세요. y equal x에는 미분을 하면요, 앞으로 뚝 떨어지고 지수에 마이너스 일 한다 그랬죠. 그리고 적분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지수에다가 일 더하고 뒤집어서 곱하고 그리고 xn 플러스 일에 플러스 c 이렇게 된다 그랬죠. 요거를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 적분이랑 미분이랑 이제 적분 들어가면 헷갈리기 시작해요. 자, 미분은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앞으로 뚝 떨어지고 지수에 마이너스 일, 그리고 지수에다 일 더하고 뒤집어서 곱한다, 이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헷갈려하는 거 잠깐 설명드릴게요. 자, a의 x의 제곱은 적분을 하면요, 지수에다 일 더하고 뒤집어서 곱하죠. 그래서 지수에다 일 더하면 삼이죠. 뒤집어서 곱해서 삼분의 일의 x의 삼승 플러스 일이 돼요. 그리고 x의 일 승은요, 지수에다 일 더하고 뒤집어서 곱하니까 이분의 일의 x제곱 플러스 c가 돼요. x의 영은 일이죠. 일. 여기 일이죠. 일이지만 지수에다 일 더하고 뒤집어서 곱하면 x 플러스 c가 돼요. 그리고 x의 마이너스 일이면요, 지수에다 일 더해볼게요. 그럼 영이죠. 뒤집어서 곱하면 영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이게 이상함을 느껴야 돼요. 어, 이상하다. 이런 또 다른 공식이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뭐예요? x분의 일이었죠. x의 마이너스 일 승이 x분의 일이었잖아요. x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요거가 우리가 이거 판단할 때 지수에다 일 더해서 뒤집어서 곱했더니 분모가 영이에요. 그럼 공식이 따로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잖아요. 그게 x의 마이너스 일 승이에요. 그래서 x의 마이너스 일 승을 적분을 하면 엘엔엑스가 된다. 절대값 엘엔엑스 플러스 c가 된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y의 x의, x의 마이너스 일은 지수에다 일 더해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죠. 뒤집어서 곱했고요. 그리고 x의 이제 마이너스 일이니까 x분의 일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요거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그리고 또 헷갈린 거 잠깐 설명드릴게요. 또 헷갈린 거, y의 루트 x 있잖아요. 이거는 x의 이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적분을 하면 지수에다 일 더해요. 그럼 이분의 삼이죠. 뒤집어서 곱하면 삼분의 이고 x의 이분의 삼 플러스 c가 돼요. 됐죠? 미분하면요, 앞으로 뚝 떨어지고 지수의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이런 것도 헷갈리니까 꼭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요거를 하기 전에 백사십삼 페이지 잠깐 가볼게요. 백사십삼 페이지. 자, 미분이랑 적분이랑 헷갈리기 시작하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백사십삼 페이지에 이거를 제가 안 적어 드렸는데요. 다른 페이지에다 적어 드렸을 거예요. 근데 한번 이거를 한번 적어 보십시오.
요거랑 요 네 개 적으십시오. Y equal e의 x를 미분을 하면요. y의 y prime은 이분의 x, ax를 미분하면 ax ln a, 그래서 지수라 그랬죠. 여친이 지수니까 옆에 둬야 되니까 ln a 옆에 둬야 되고, e의 fx 합성함수예요. 그러면 본인 자신이 되죠. e의 fx가 되고 안에 걸 미분한 걸 옆에 곱하죠. 그거 아셔야 되고요. a의 에프엑스는 자기 자신이 되죠. a의 에프엑스가 되고 안에 걸 미분한 걸 옆에 곱하고 지수니까 뭐예요? ln a 옆에 곱하는 거죠. 이해하셨죠? Y equal lnx는 미분을 하면 x분의 일이고요. 로그 a의 x는 미분을 하면 x분의 일이고 로그가 통나무라 그랬죠. 깔고 앉아야 되니까 ln a분의 일 이렇게 외우시라 그랬죠. ln fx는 에프엑스분의 일이고 합성함수니까 안에 걸 미분한 걸 옆에 곱해야 돼요. 밑에 곱하는 게 아니라. 자, 그리고 로그 a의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분의 일 f'x하고 로그니까 ln a분의 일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요거 한번 다시 필기하시고 잠깐 화면 멈추고 외우십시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볼게요. 그럼 적분은 어떻게 되는지 미분을 옆에 좀 펼쳐놓고 한번 비교하면서 해볼까요? 음, 자, 한번 봅시다. 자, 이엑스를 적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씨예요. 그래서 에이엑스를 적분을 하면요. 아까 미분하면 뭐예요? 자기 자신이 된다 그랬죠? 그리고 미분하면 엘엔에이가 옆에 곱해지죠? 얘는 반대예요. 에이엑스를 적분하면 에이엑스가 되고 엘엔에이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y equal e의 에프엑스 있잖아요. 그리고 y equal a의 에프엑스는 공식은 없어요. 그래서 치환 적분을 해야 돼요. 그리고 y equal lnx 있잖아요. 엘엔엑스는 없어요. 우리가 엘엔엑스를 미분한 거는 x분의 일이에요. 그건 아까 했어요. 위에서, 위에서 아까 했고, 엘엔엑스 자체는 미분하는 공식이, 적분하는 공식이 없어요. 그리고 로그 에이엑스도 마찬가지 적분하는 공식이 없는데, 이건 좀 이따 배울 부분 적분으로 계산하시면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합성함수 적분이라는 게 없어서 치환 적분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적분은 딱 달랑 육 개, 공식이 달랑 두 개뿐이 없어요. 근데 막 여러분들이 이거 양쪽으로 헷갈려 하시고 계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미분은 확실하고요. 미분은 다 공식에 있고요. 적분은 달랑 두 개뿐이 없어요. 그리고 합성함수 관련돼서는 적분은 이에 이에, 이에 이에 같은 거는 다 치환 적분으로 계산을 하고요. 그리고 엘엔엑스를 적분을 하는데 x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는 사람은 안 돼요. x분의 일은 어떻게 돼요? 엘엔엑스를 미분을 하면 그거는 x분의 일이고 x분의 일을 적분을 하면 그때 엘엔엑스가 되는 거지 엘엔엑스를 적분하는 공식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x분의 일을 적분하면 엘엔엑스가 되고요. 엘엔엑스를 적분하면 부분적분은 해야 될지 공식 자체는 없어요. 근데 부분적분에서 엘엔엑스는 유명한 적분이라서 사람들이 이거는 외워요. 엘엔엑스 마이너스 x라고 외우기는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써놓으세요. 됐죠? 예. 자, 필기 안 하신 분 잠깐 화면 멈추고 다시 한번 필기를 해 주십시오. 됐죠? 자, 그 다음에 삼각함수. 삼각함수 미분에 대해, 미분, 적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삼각함수는요, 어, 적분 공식이 있는데 외우지 마세요. 이거를 외움과 동시에 미분이 헷갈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거를 외우지 않고 미분을 확실하게 외웠고 미분을 통해서 거꾸로 유추해서 적분을 했어요. 그래서 코사인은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라 그랬죠. 그때 어떻게 외웠어요? 코를 미분하면 음수가 나온다 그랬죠. C를 미분하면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그리고 한 번 타면 새카매진다 공식 있잖아요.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코탄젠트를 미분하면 코가 있으니까 마이너스고 코시컨트 제곱, 이렇게 두 개, 두 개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그리고 시컨트는요, 시컨트 탄젠트, 코시컨트는 코시컨트 코탄젠트인데 코시컨트니까 마이너스 붙인다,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자, 이 챕터를 여러분들 문제 풀기 전에, 제 수업도 듣기 전에 지금 이백십팔 페이지, 이백십구 페이지 공식을 완벽하게 외우지 않으면 아예 그 수업을 들으지 마세요. 그냥 외우세요, 지금요. 당장. 당장 외우고 헷갈려 한다 그러면 아예 문제도 풀지도 마세요. 외우세요. 외우세요. 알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시고 지금 외우십시오. 됐죠? 개념 익히기는 설명 안 하겠습니다. 다 외우셨으면 하실 수 있고요. 다 외우셨으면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합성함수 되어 있는 거는 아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치환적분을 한다 그러는데 이제 치환부정은 아직 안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요, 여러분들 아직 치환적분 안 배웠기 때문에 분리를 해요. 이엑스 이의 삼승이요. 네, 상수죠? 그래서 이의 이의 삼승이 되고 이엑스 디엑스 요것만 미분을 해요. 그럼 이의 이의 삼승이고 이엑스 미분하면 자기 자신이 되죠. 적분상수 c 이렇게 하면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분리를 하세요. 오의 제곱에 x 이렇게 하고 오의 마이너스 일 디엑스를 해요. 그래서 오분의 일이고 얘는 뭐예요? 이십오분의 x죠. 디엑스죠. 그래서 오분의 일이 되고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얘는 뭐예요? ln 이십오분의 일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치환적분은 지금 가르쳐 드렸으면 좋겠지만 치환적분을 하면 또 혼돈을 느낄 것 같아서 일단은 미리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 풀어보십시오.
자, 이백이십일 페이지. 이백이십일 페이지 잠깐 볼게요. 풀지는 않고요. 제가 가이드만 할게요. 요거 보면 합차 공식이 쓸 것 같죠, 분자가. 그래서 루트 x 플러스 일, 루트 x 마이너스 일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날려서 계산하시고, 이건 아까 설명했죠. x의 뭐예요? 이분의 일이죠. 적분이죠. 지수에다 일 더해서 뒤집어서 곱해서 계산한다. 그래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분리를 해요. x의 뭐예요? 삼분의 이죠. x의 삼분의 이다. 그래서 x의 삼분의 이니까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고 요거랑 요거랑 계산해서 이제 적분하시면 되고요. 얘는 전개를 하셔야 돼요. 전개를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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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분리해서 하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잠깐 화면 멈추고 필수예제 공일 번 풀어보십시오. 공식이 생각이 안 난다? 그럼 아예 풀지 마세요. 예. 공부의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자, 지수함수의 부정적분 볼게요. 자, 이거는 전개를 하시고요. 아까 얘기했죠. 삼의 이엑스를 구의 x로 바꿔서 치환적분 안 배웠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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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서 적분하시고, 얘도 합차 써서요. 이렇게 이렇게 날려서 요거 적분하시면 되고요. 얘도 곱셈 법칙 써서 합차죠. 이렇게 날려서 요거 계산하시면 됩니다. 됐죠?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공식을 안 외우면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됐죠? 자, 그리고 필수예제 공삼 번 설명할게요. 필수예제 공삼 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잠깐 볼까요? 자, 이건 어떻게 해요? 요거 이렇게 이렇게 분리를 해요. 이렇게 되고, 얘는 뭐예요? 코사인은요, 시컨트죠. 시컨트는 시컨트 제곱 공식이 있었나요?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 됐죠. 네, 공식이 있었네요. 이런 식으로 유추를 하셔야 됩니다. 예? 이거는 없어요. 시컨트 nth 이거는 공식 자체가 없습니다. 안 돼요. 아시겠죠? 치환적분으로 해야 돼요. 치환적분 공식 자체가 없어요. 자, 미분법 공식을 제대로 외우셔야 됩니다. 미분법 공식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삼각함수의 미분법 공식입니다. 코스, 코사인, 사인 이건 다 아시죠? 코사인 들어가면 마이너스 사인 된다는 거 미분, 미분이에요. 적분 아니에요. 그래서 사인을 적분을 하면 마이너스 코사인이 돼요. 반대니까. 코사인을 적분하면 그냥 사인이 되고요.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에요. 코탄젠트는 코시컨트 제곱이고, 시컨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탄젠트지, 시컨트를 적분한 공식은 없어요. 시컨트 탄젠트는 있어요. 시컨트 탄젠트. 코시컨트 코탄젠트는 적분 공식이 있죠. 코시컨트가 거꾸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시컨트는 공식이 없어서 나중에 치환적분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 코사인 제곱 있잖아요. 코사인 제곱은 공식이 없어요. 그래서 반각 공식 있잖아요. 반각 공식을 때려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요거 반각 공식이죠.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한 다음에 요거 코사인을 적분하면 사인 x죠. 마이너스 아닙니다. 미분할 때 마이너스예요. 코사인을 적분할 때는 그냥 플러스가 됩니다. 헷갈려 하시면 안 되고요. 코사인 제곱 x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날리고 얘를 적분을 합니다. 사인을 적분할 때 그때 마이너스가 들어가니까 플러스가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헷갈리면 안 됩니다. 왜 제가 적분 공식을 외우지 말라는지 그 이유를 아셨죠? 적분 공식을 외움과 동시에 여러분들은 기존에 배웠던 공식들이 다 흐트러져요. 아시겠죠? 예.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